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인터뷰 순서입니다. 무소유의 삶으로 잘 알려진 법정 스님의 맏상좌이자 순천 송광사 승가대학장으로 후학 양성에 매진하고 있는 덕조 스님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덕조 스님이 이번에 첫 번째 에세이집을 펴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양봉모 보도국장이 스님을 만났습니다.
네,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지난 5월 27일에 우리 방송 3층 다보원에서 출판 기념회도 가지셨고 또 사인회도 가지셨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시고 찾아와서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네. 책을 보니까 마음꽃을 줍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정말 예쁘게 잘 만드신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떤 책입니까, 이거?
네. 제가 서울 길상사에서 소임을 보면서 2003년도부터 대중들과 어떻게 소통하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홈페이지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날마다 일일 일언이라는 그 코너를 만들어서 날마다 이제 한 말씀, 이를테면은 좋은 글귀, 제가 생각한 글들을 2013년부터 2003년부터 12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거의 약 12년 동안 글을 썼습니다.
네. 네. 예.
그 글들이 이제 쌓이고 쌓였는데, 그 글을 보시고 여러 출판사에서 책을 내자는 말씀도 이제 있고 했는데, 제가 미루고 미루고 미뤘습니다.
네.
저희 은사 스님이신 법자정자 스님이 워낙 이제 영향력이 있으시고 대문장가이시고 하신데, 살아계신 가운데 제가 책 내는 것이 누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미뤄오다가, 요번에 이제 김영사에서 시절 인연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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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묻는 사람에게 들려주는 산골 스님의 인생 잠언, 이런 부제를 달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 사진도 아주 정갈하고 좋습니다. 책이요. 이 사진은 어떻게 누가 찍으신 겁니까?
제가 찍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사진은 이제 제가 출가해서 은사 스님으로부터 카메라를 선물 받았어요.
네.
옛날엔 니콘 FM2라고 이제 옛날 수동식이었는데, 그걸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이 사진, 저 사진 찍으면서 그렇게 익힌 사진들을 이렇게 장난삼아 찍다가 하나 둘 찍은 사진들을 모아서 이렇게 됐습니다.
네, 네. 스님께서는 법정 큰 스님 문도회의 그 회장을 맡고 계시고 또 맏상좌이시지 않습니까?
네.
얼마 전에는 또 큰 스님의 5주기, 예, 이렇게 추모 법회도 갖고 그랬습니다만, 자, 그분에 대해서 또 여쭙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지금 심경이요. 이렇게 5주기를 맞으셨는데.
은사 스님을 생각하면 늘 감사하고 늘 그립고 또 생각하면 울컥해지는 그 마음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은사 스님의 은혜라는 것은 이런 말할 수 없고, 항상 스님의 그늘 속에서, 스님의 영향 속에서 스님의 모습을 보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늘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네. 스님께서는 이제 특히 그 불일암에 지금 주석을 하고 계시죠?
네.
예. 그러니까 큰 스님이 주로 그 거처하시던 곳이어서 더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맏상좌로서요.
그렇죠. 스님 불일암 그러면은 이제 저희 스님을 법정 스님이라고 이제 칭하지는 못하고 우리들은 이제 불일암 스님 이렇게 읽습니다. 어른 스님이 이제 법명을 함부로 부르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불일암 스님 그러면은 저희 은사 스님을 칭했는데, 그곳에는 스님이 지금 가시고 안 계시지만은 스님이 살아생전에 사셨던 모습들을 그대로 지금 놔두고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저도 이제 그곳에서 항상 스님을 기리면서 스님 삶을 생각하면서 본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 가시면서까지 정말 모든 걸 다 내려놓으셨습니다.
네.
그분께서는요. 그런데 최근에 최인호 선생님께서 꽃잎은 져도 꽃은 지지 않네, 이런 책을, 이 대담집이겠죠.
네.
이 책을 내셨어요.
네.
예, 좀 어떠셨습니까?
최인호 작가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저 불일암 한번 내려오셨어요.
네.
당신이 그 책을 내고 싶다고 당신이 이제 그때 투병 중이신데도 내려오셔가지고, 아, 이 내용만큼은 당신 살아있을 때 한번 내고 싶다.
네.
그리고 당신께서 우리 스님의 일대기를 소설을 한번 써보겠다.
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리고 집필을 하시다가 좀 건강이 안 좋아지시고 마무리를 못 하시고 가셨죠.
예, 예, 예.
스님하고 이제 최인호 작가님하고 각별한 그런 인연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이 법자 정자 큰 스님의 또 맏상좌로서 또 이렇게 지금까지 쭉 지내오셨는데, 그분은 지금 가시고 안 계십니다만 그분이 우리에게 들려준 향기로운 법문들은 영원히 남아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스님께서도 좀 기억나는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우리 큰 스님의 가르침 하나만 좀 해주시죠.
네.
스님께서는 첫째로 얘기하려면 시간 관련이 철저하셨던 것 같아요.
아, 예.
이건 저희들 상자들한테 항상 하시는 얘기가 자기 질서를 지켜라 이렇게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네.
자기 질서란 것은 자기와의 약속. 이를테면 혼자 산다면은 예불, 공양, 울력 시간을 1분 1초도 틀리지 않고 분명히 지켜라. 스님께서 이제 불일암 계실 때인데 제가 이제 큰 절에서 시봉하면서 다닐 때였습니다. 동짓날이었는데 그 동짓날 새벽에 팥죽을 쓰지 않습니까?
네.
팥죽을 담아서 주전자에 담아서 부지런히 새벽에 뛰어갔더니 그 새벽 시간에 앉아서 정진하더라고요. 정진하고 계셔요.
네.
그리고 뚝뚝 갔더니 정진 시간인데 녹화한다고 야단을 치시는 거예요.
예.
그뿐만 아니라 이제 당신 모친께서 이제 결제 중에 돌아가셨거든요. 돌아가신데도 불구하고 결제 중인데 어디 가느냐? 지금 결제 중이다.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모친께서 돌아가셨어요. 그 다음에는 전부를 들고 올라갔더니 스님 조카 모친이 돌아가셨는데 안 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랬더니 결제 중인데 어디가? 내가 간다고 돌아가신 분이 살아나는 것도 아닌데 나중에 해제하고 49재 때 가보마. 이렇게 엄격하게 결제는 결제, 어찌 보면 당신의 시간의 약속, 질서는 철저하게 지키시는 걸 옆에서 보고 배웠습니다.
아, 네. 네, 네. 얼마 전에 우리 방송에 이혜인 수녀님께서 나오셔서 큰 스님을 가리켜서 바위에서 자라는 소나무 같은 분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네.
예. 정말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스님 말씀을 또 듣고 보니까요.
네.
예. 하여튼 스님하고는 아무래도 법정 스님 이야기를 좀 오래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스님 올해 뭐 하시고 싶은 일이나 계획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뭐 수행자는 수행자 다워야 되니까 수행자는 본분사 예례 충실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그 불교방송 문자 서비스를 하면서 가끔 듣는 얘기가 불교방송이 어렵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가 참 마음이 안타까워요.
예.
이 불교방송이란 것은 포교 최전선에 있는 어떻게 보면은 그 포교 일꾼인데 불교 방송이 어렵다면은 우리 불자들의 책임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불교 방송을 통해서 이 미디어를 통해서 진짜 친견하기 어려운 큰 스님들, 고성대덕을 친견할 수 있다는 것은 큰 복이거든요. 우리가 산중에 가서 큰 스님을 친견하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내서 그 교통비 10분의 1만 보시한다면은 우리 이제 포교 최전선에 있는 우리 불교 방송이 잘 되고, 이 불교 방송이 잘 됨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불국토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희들이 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여건을 만들어서 부처님 말씀을 널리 홍포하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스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